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제품은 호루스벤누 수제 고급형 나사식 소프트버튼 SB-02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 소프트 버튼이란 자체가 좀 생소하신 분도 계시고 이게 왜 필요한가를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, 일반적인 DSLR 카메라 말고 RF 카메라 또는 필름 카메라 내지는 이제 미러리스 카메라 중에 릴리즈가 장착할 수 있는 카메라가 있으세요. 오토 릴리즈를. 그런 카메라에는 일반 그냥 이렇게 하시면 버튼 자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속으로 촬영하실 때 조금 안정감이 없어요. 그래서 이게 소프트 버튼 하나 장착을 하시게 되면 이 조그만 단추 하나가 저속으로 촬영하실 때 안정감을 굉장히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촬영하기가 상당히 편해지시는 거죠. 그래서 소프트 버튼을 많이 장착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. 그리고 솔직히 이렇게 카메라 보면 되게 딱딱해 보이고 뭔가 없어 보이고 좀 색깔도 좀 있어주면 좋겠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고, 그럴 때는 지금 컬러가 총 4가지로 나오거든요. 이게 블랙, 그리고 레드, 그리고 실버, 그리고 황동, 이렇게 4가지로 나오는데, 이렇게 빨간 버튼을 하나 딱 눌러주면 뭔가 좀 있어 보이지 않을까요? 좀 이렇게 좀 산뜻해 보이기도 하고 너무 딱딱한 느낌도 없고, 그래서 이제 요거를 참 많이 부착을 하시고 이제 여러 종류를 가지고, 여러 컬러를 가지고 그냥 돌아가면서 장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신데, 이런 게 하나 있어줌으로 해서 안정감도 있고 촬영하기도 좋고, 그리고 일단은 디자인도 좀 이쁘게 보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이게 SB2랑 SB3랑 두 가지로 분류가 되시는데, SB2 같은 경우는 이게 볼록한 모양이고요. 그리고 SB3 같은 경우는 오목이라서 안쪽으로 쏙 들어가는 모양이 있으니까 에스엘알샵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확인이 다 가능하시고 거기서 고르시고 색깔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확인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안정감 있고 저속 촬영에 안정감 있고 카메라에 좀 이게 좀 색감도 좀 있어주게 좀 이뻐 보이게 하실 수 있는 호루스벤누 수제 고급형 나사식 소프트버튼 SB-02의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제품 아니고도요, 이쪽이랑 이쪽에 또 다른 제품들이 있으니까 많이 좀 봐주시고 구독 한 번만 좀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